자, 오늘의 특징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단타, 오늘은 뭐 특별히 리딩 안 해드려도 뭐, 그쵸? 예. 이 종목들은 지금 반장님이 매매하신 거는 우리 전업밤한테만 드리는 파워 검색기예요. 오늘 파워 검색기에서 거의 상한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한 대여섯 개 나올 것 같아요. 코리아드림님, 구영테크, 자연과환경, 코리아드림도 전업반이죠? <clears throat> 파워 검색기로 매매를 하셨네. 50 웰크론 시젠, 요거는 이제 VIP 리딩 했던 종목. 이거는 반장님 개인적으로 하신 거. 히트이님. 히트이님은 지금 오프라인 강사예요. 저희 오프라인 아마 공지가 다음 주쯤 나갈 수 있는데, 체험하실 분들은 공개방 여러분들 체험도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105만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대항부자님, 네, 축하드립니다. 대항부자님도 파워 검색기 쓰신 것 같네. 뜨는 종목 보니까. 그루잠님, 모나리자, 구영테크, 웰크론케이, 시젠 감사합니다. 많이 올리진 않으셨네. 종배스윙, 종배스윙, 한진칼.
우리 스윙 종목 반장님이 수익 내신 거 30%짜리도 있네. 반매도 하고 나머지는 가져간 거 중에, 그쵸? 한 종목 이틀 전에 들어간 거 오늘 9% 수익. 자, 축하드리고요. 오늘 특징주 볼게요. 오늘은 어제 제가 <laughs> 얘기한 일이 오늘 벌어졌어. 무더기 상한가 제가 말씀드렸었죠. 어제 오전에. 오늘 갔어. 모나리자, 50, 웰크론, KM, 깨끗한 나라, 파루, 진원생명과, 국제약품, KM제약, 한송네오텍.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이 시황이나 뭐 이런 거보다 더 뛰어나다는 거죠. 저는 주가가 떨어질 거라는 거를, 그쵸? 지수 차트 한번 볼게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렸죠. 지수가 떨어질 것 같다고, 이제 단기 꼭대기라고. 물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중장기 추세는 끊어지지 않았어요. 아직도 깨지지 않았어요. 중장기 추세는. 아시겠죠? 꼬리를 말긴 했는데 오늘도 역시 음봉으로 끝나네요. 음봉에다가 시가를 이탈해 버리네요. 어제 종가를 이탈해 버리네요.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60일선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지켜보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예측하는 게 뭐 특별해서 그런 거 아니죠. 제가 뭐 신기 있고 타임머신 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기술적 분석으로 할 뿐이에요. 기술적 분석이 뛰어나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죠. 랩지노믹스 달려가네. 일단 삼성전자가 지금 오늘은 그래도 삼성전자는 도지가 나왔네요. 시장 종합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외국인이 역시 팔고 있죠. 그리고 누적으로 해서 선물이 마이너스고, 이건 아직도 하방으로 본다는 거예요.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큰형님이니까. 기관도 팔고 있고, 연기금은 보다 보다 못해서 살짝 받쳤네요. 오늘은 투신에서 또 팔았네. 투신이 판 거는 펀드 종목을 IT를 시작해가지고 필두로 해가지고 팔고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네패스 같은 종목, 지금 이제 들어간 종목도 볼게요. 네패스 같은 종목도 오늘 급등 나왔죠. 제가 매도하라고 그러는 타점에서는 반매도예요. 반매도. 그렇죠? 위메이드도 올라갔죠? 이게 왜 저희가 없냐. 위메이드도 목표가 도달한 것 같아요. 위메이드도 반매도하고 나머지는 들고 가시면 되고요. AD 테크놀로지. AD 테크놀로지 목표가 도달했어요. 축하드려요. 요것도 어려운 장에서도 다 수익 실현 나오죠. 요것도 반매도하고 나머지 들고 가시고요. 에스폴리텍. 에스폴리텍은 아직 지지선은 안 깼네요. 좀 더 보고. 어제 뭐 들어갔었죠? 어제? 어제 안 들어갔었나? 지수가 안 좋아가지고. 어제 안 들어갔었나? 오늘 지수가 지금 일단은 종목은 드릴게요. 중장기니까 중장기로 보자. 휴젤. 예, 요거 차트 괜찮네. 자, 휴젤 들어갈게요. 휴젤. 휴젤. 휴젤은 백신 진단 뭐 이런 거예요. 이것도 유전자 치료 관련된. 아, 가만 있어봐. 맞아? 아, 보톡스. <laughs> 아, 보톡스 참. 예, 보톡스예요. 착각했네요. 보톡스 관련주죠. 예, 지금 60일선에서 반등 나오고 있으니까 차트가 이뻐요. 요거 3만, 야, 이거 얼마야? 39,000원? 잠깐만. 아니, 아니네. 뭐야, 41만 3천. 비싸서 안 되겠다. <laughs> 들어가실 분만 들어가 보세요. 나는 4만 1,000원인 줄 알았더니 41만. 아이고. 다른 거 드릴까요? 참나. 전부 다 저기야. 다른 거는 전부 뭔지 아시죠? 코로나 관련주라 갖고. DNA 링크, 아, 참. DNA 링크가 이게 안 되겠다. 종목이 없네요, 오늘 할 만한 게. 할 만한 종목이 없네. 전부 다 저기밖에 안 뜨네. <laughs> 네, 오늘은 휴재를 하실 분들 하시고, 아닌 분들은 너무 비싸서 못하겠던 분들은, 오늘은 종목 없는 걸로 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감사합니다.